안녕하십니까. 미래에셋증권에서 중국 증시 열심히 보고 있는 박수진입니다. 자, 이번 주 중화권 주요 일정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죠. 저희가 쉬는 9월 29일, 9월 30일 모두 중국의 PMI 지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차이신 지표가 먼저 발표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중국도 이제 쉬는 날이 시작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중국 차이신 PMI 지표 같은 경우에는 뭐 수출 기업이나 민영 기업 위주이기 때문에 먼저 발표가 된다면 그 다음날 발표가 될 국가통계국 기준도 좀 대충 먼저 이제 뭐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차이신 제조업 지표는 7월 달 그리고 8월 달 좀 전반적으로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제조업 같은 경우에도 51, 비제조업 같은 경우에도 51.8을 기록하면서 경기 확장 국면을 기록을 했고요. 자, 국가통계국 기준으로는 제조업이 49.7로 약간 그 경기 위축 국면에 약간 이제 미치긴 했지만 기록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올해 이제 이번 달 9월 달에는 경기 확장 국면으로 넘어갈지 여부가 좀 중요하다. 그리고 비제조업 지표는 약간은 소폭 축소되는 51%대를 기록을 했지만 그래도 이 부분이 이제 좀 여러 가지 소비 지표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시 좀 반등할 수 있을지 여부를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전히 그 PMI 지표는 그 한 달의 경제 지표를 가장 먼저 이제 발표하는 분위기를 좀 선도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중국도 굉장히 오랫동안 휴장을 합니다. 중국 본토 증시의 경우에는 이제 중추절, 국경절 이렇게 맞물리면서 9월 29일부터 10월 6일까지 총 6거래일 휴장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홍콩은 그래도 좀 짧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2거래일 밖에 이제 쉬지는 않지만 혼자 열리는 홍콩 증시가 10월 3일부터 10월 6일까지 열리게 되잖아요. 근데 이때는 중국 증시도 쉬어가는 국면이고 그렇게 좋은 흐름이 엄청 나타날 것 같진 않다라는 점입니다. 수급 자체도 굉장히 위축되어 있고 여러 가지 미국 증시 영향도 같이 받을 거기 때문에 그래도 홍콩 증시 흐름을 지켜보되 그래도 그냥 좀 관망하는 자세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주제는 좀 아직은 부족한 시장의 상승 동력이 좀 시장에 계속 우하향을 이끌어내고 있다라는 점. 요즘 들어서도 8월, 9월부터 여러 가지 정책이 굉장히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상승 동력 자체가 부족한 느낌이고 시장이 계속 흘러내리는 느낌, 이미 뭐 많이 흘러내렸어서 이런 것들이 어떤 것 때문인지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선 제가 아까 이제 이번 주 발표될 제조업 PMI 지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제조업 PMI 지표가 그래도 9월 한 달 동안에 발표될 수출이라든지 물가 지표를 좀 앞서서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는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반영이 될지를 지켜보는 차원에서 이 흐름을 분명하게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인데요. 이제 기준선인 50을 넘을 것이냐의 기로에 와 있습니다. 특히나 제조업 PMI 지표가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넘을 것 같아요. 아주 간당간당하게라도 좀 넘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이제 조금씩 계속 8월부터 경기 지표가 개선되는 분위기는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50을 상회한다라고 하면 좀 휴장이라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좀 중국 경기에 대한 우려는, 경기 개선에 대한 우려는 다시 한번 좀 우려는 좀 다시 축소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좀 세부 항목을 좀 지켜보자면 그래도 최근 3개월간 이게 모양들이 풍선 것처럼 되게 다양하게 퍼져 나가야지 굉장히 좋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도 좀 일부 구간은 좀 찌그러진 국면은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 지표라든지 그리고 수요 지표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개선되고 있고 생산 지표도 그래도 좀 유의미하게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9월 지표는 이거보다 조금 더 커진 모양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분명히 형성되어 있다라는 점이고요. 이런 것들이 향후에 발표될 뭐 생산 지표, 수출입 지표, 그리고 뭐 물가 지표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8월을 뭐 지표도 좋아졌고 지표는 좋아진다고 하는데 요즘 무슨 일로 이렇게 상승을 못하고 있고 계속 흘러내리느냐라는 건데요. 아직까지도 뭐 우리도 그렇고 우리 같은 외국인도 그렇고 현지에서도 이제 아직까지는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돼라고 생각하는 시점에 아까 보셨죠? 장기 휴장이 거의 6일 동안 쉬는 장기 휴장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큰 연휴, 큰 명절을 앞두고 중국에서는 항상 이런 의견들이 분분해요. 자, 현금을 갖고 명절을 보낼래? 아니면 주식을 계속 파킹해두고 주식을 사놓고 주식을 보유하고 명절을 보낼래? 라는 의견이 충돌이 되는데 사실 매년 이런 것들은 이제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각자 뭐 의견은 다르긴 하겠죠. 그래도 이번에는 좀 현금을 갖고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현금을 갖고 명절을 보내겠다라는 그 수요 의지가 조금 더 빨리 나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거래대금 자체는 올해 들어서 가장 최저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 일간 평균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좀 봤더니, 평균을 내봤더니 한 8,900억 위안 정도 수준이더라고요. 그런데 최근 이제 들어서 최근 요 몇 거래일 동안은 거의 5천억 위안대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중국 주식에서 거래를 하지 않겠다, 거래를 하지 않고 쉬거나 돈을 빼서 나가는 물량이 조금 더 큰 거고, 그게 좀 생각보다 더 일찍 연휴 전후에 뭐 하루 이틀 사이에 그렇게 나타나는 추세가 아니라 일주일 전후로 좀 일찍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연휴 전까지는 더 미미하게 시장이 더 흘러내리거나 횡보 구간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엄청나게 큰 반등이 나오긴 어려운 딱 단기적인 시기다라고 보고 있고, 정말 분명한 방향은 국경절 이후에나 좀 찾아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위안화 약세 압력도 계속되고 있어요. 지금 중국이 외환 지준율을 뭐 인하를 하고 여러 가지 인민은행에서도 위안화 약세를 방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겠다라고는 얘기하고 있지만 7.3 위안을 넘지 않는 수준에서만 지금 계속 횡보를 하고 있고 여전히 약세 압력은 계속되고 있다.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 뭐 요인이 있어요. 분명히 중국 증시의 경제 체력이 약해진 부분에 대한 것도 있고, 미국이 매파적인 기조를 좀 장기적으로 이끌어 가겠다라는 부분 때문에 지금 미국 증시도 여러 가지 어렵고, 그리고 달러가 좀 강세를 보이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더 강해지는 국면에서 위안화는 좀 어쩔 수 없이 약세 압력이 더 이어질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수출도 반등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그 여전히 마이너스 권이고 압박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위안화 약세 압력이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따라서 계속 외국인들 수급도 지금 좋은 환경은 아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더 좋아지려면 결국에는 자, 2023년 국경절 소비가 완전히 서프라이즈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전히 저는 코로나 이전 수준인 2019년 기록을 그래도 이번 국경절은 좀 깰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런 조짐들이 중국의 여러 가지 지금 뭐 뉴스라든지 이런 데서 뭐 해외여행, 국내 여행 가려는 수요가 굉장히 19년보다 훨씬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계속 나와 있고, 이제 중요한 건 데이터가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그래도 기대감은 높아지고 있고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던 거는 뭐 그런 것들이 회복하더라도 내가 그래 회복했구나 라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이 그런 기대감이 증시라든지 이런 쪽에도 반영이 돼야 되는데 뭐 일간 거래대금이라든지 외국인 수급 여부가 좀 개선돼야 되는 모습들이 조금 더 확인이 돼야 같이 좀 투자 심리가 끌어올라가는 시너지 효과가 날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결국에는 10월 국경절 이후에나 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난주 뭐 최근 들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소비주라든지 그리고 여기에 이제 생산 지표가 좋아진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cyclical 쪽, cyclical 관련된 업종 같이 계속 꾸준히 지켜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view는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아직은 좀 힘든 시장이지만 그래도 아, 시장이 이래서 뭐 흘러내리고 있구나라는 점은 좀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공유를 드렸고요. 자, 이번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보이는 차이나는 한 주 쉰 다음에 그 다음 주에 또 새롭게 중국의 국경절 소비가 어땠는지 이런 데이터를 생생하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보이는 차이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